천비수의 Let's Go!
Let's go.
오늘은 윤석군과 대결을 펼칩니다. 대표팀 대 대표팀. 수치가 굉장히 제가 밀리죠?
Ready 눌렀나요?
포워드고 121이고.
Ready? Ready 눌렀나요?
네, 경기 시작할게요.
Ready 눌렀습니까?
Ready는 그쪽이 눌러야 돼요. 제가 방장입니다. 네. 4 4 4 4 2 3 4 1 2 포메이션.
르블랑으로 골 넣어줄게요. 아니 3, 4, 1인데 그것도 못 들어요?
네.
수비진이 3명밖에 없는데?
저는 피파를 잘 안 합니다. 시작부터 위험해요. 좆됐죠? 좆됐죠?
베날두 실바! 아!
그렇지. 골키퍼 선방. 네, 골키퍼 멀리 차죠?
볼을 어디다가 찾아?
멀리 차죠?
볼을 어디다가 찾아?
뺏겼죠? 네.
무시알라.
아, 뭐 하는 거야? 아. 네, 이번 판은 최선을 다해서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앞에다가.
두 판 제가 졌거든요. 네, 최선을 다해서. 그렇죠.
아.
파울이죠. 베컴한테 발 걸면 옐로 카드죠. 상대는 베컴이죠. 프랭키 더용. 반칙이죠. 자, 센터링을 했지만
잠깐만, 잘못 눌렀죠? 잘못 눌렀죠? 잘못 눌렀죠? 아씨, 잘못 눌렀죠? 잘못 눌렀죠?
박지성 절대 쉽게 안 뺏겼죠. <laughs> 김민재. 네, 베컴. 네, 좋아요. 뭡니까? 뭐죠?
아, 뭐죠?
뭐죠, 이거는? 업사이드인가요? 벌써? 말이 안 되는데. 주민규, 베컴이죠.
빵으로 가겠습니다. 빵.
김진수, 발 맞고 나갔죠.
아, 빵 슛이죠?
네, 골키퍼 멀리 차주. 네, 뒤로 튕겼죠. 볼을 뺏어갔죠. 못 뺏었죠.
아, 뭐죠? 업사이죠?
또 업사이드인가요?
업사이죠?
아, 뭔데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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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아, 이걸 뺏기죠? 미치겠죠?
그렇죠.
이걸 뺏겨버리죠?
그렇죠. 아, 또 뺏겼죠? 좆됐죠? 막았죠? 씨발, 네, 파울이죠, 파울이죠, 파울이죠.
이걸 뺏겨버리죠? 아,
파워레인저, 파워레인저. 어이?
좋죠. 아주 좋죠. 네. 수비수 발 맞고 나갔죠. 코너킥이죠. 뛰었죠. 베컴 헤딩. 다시 한번 슛. 아, 왜 슛을 했죠? 패스를 해야 되는데.
김병지 나오죠? <laughs> 김병지.
네, 또 이 김명진과의 상대는.
나오지요? 아, 어디다가 차지요? 김병지 다시 한번 나올까요? 우리 김병지. 아,
네, 볼 뺏었쥬. 돌리쥬.
오케이, 다시 한번 뺐을까요? 아, 잡았어요?
네.
아, 잘못 봤죠?
그렇죠. 센터링 좋죠.
아무도 없죠?
아무도 없쥬.
공격진이 아무도 없죠?
아깝쥬.
응, 슈바.
깝쭈, 깝쭈. 깝쭈, 깝쭈.
Very sure.
베리쭈. It's showtime. 이영표 패스. 볼 빼내주. 나갔쥬.
마르코 아센시오, 하나의 슛!
네, 골키퍼 선방.
아,
코너킥. <clears throat>
아라우!
볼을 빼내야겠쥬.
아,
네, 또 발 맞고 나갔쥬. 네. 적 발 맞고 나갔네요.
오,
적이 발을 맞았네요.
아.
네, 김병지 출동하쥬. 아, 조될 뻔했쥬.
<laughs> 김명지가 그렇게 나와버리죠? 어?
수비수 다 어디 갔쥬?
아, 너무 또 계속 달리죠? 베르나 실바 달리죠?
네.
아, 아쉽죠?
이거는 안 들어가죠, 이 정도는. 지단, 뒤로 빼주. 범근, 차범근, 김민재, 김진수, 차범근, 베컴, 영표, 스루패스, 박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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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지성.
아? 방금.
네, 올라가주. 제껴고, 센터링. 아, 아무도 없쥬.
아무도 없죠?
아무도 없죠. 까비주.
아, 죽겠죠?
네, 주범규. 주범규.
예?
아, 뺏겼주. 까비주. 지네디 지단. 지단, 지단. 김인지. 김인지. 김인지.
아, 잠깐만요.
뺏었주. 패스주.
뭔가 처음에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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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
윤빛 가람, 가람. 차범, 차범, 차범.
그냥 가져가서
레지, 지단. 아, 지단 패스 이상하게 했쥬.
나 그렇게 또 걔가 뭐 뛰어넘어. 이거 봐봐. 不需要了。
베컴, 베컴, 베컴. 네, 베컴 뺏었쥬. 박지, 박지. 아우, 넘어졌는데 이거, 그렇죠. 파울이쥬. 파울이쥬. 깝쭈, 깝쭈. 네, 볼 돌리쥬. 뭐야, 뭐야. 베컴. 박지. 박지, 박지. 네. 그렇죠. 아, 이거 뺏어야죠. 아, 까비, 까비. 까비, 까비. 까비, 까비. 좆됐죠, 좆됐죠. 막아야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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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야죠. 아, 위험했죠.
아, 진짜 너희들 잘 먹네.
위험했죠. 위험했죠. 막아야 되죠. 뭐죠?
아, 잘못 눌렀죠?
네, 잘못 눌렀나요? 네. 네.
아, 씨.
뭐 하세요? 뭐 하세요? 빨리 코너킥 올려주세요.
랭, 너영.
아, 위험했죠.
다시 코너지요?
위험했죠.
아.
그렇죠. 걷어냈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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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윤빛 가람, 가람, 가람. 윤빛, 아, 예. 네, 골키퍼 잡았죠. 갑니다. 패스. 볼을 자꾸 뺏겨요. 볼을 자꾸 뺏겨요. 네, 수비수 <clears throat> 발 맞고 나갔죠.
아, 아쉽죠?
네, 네, 골키퍼 잡아버렸죠.
아,
네, 갑니다잉. 박쥐, 아, 까비, 걷어내네요. 네, 14분 남았죠.
아, 아무도 없지요? <laughs>
어디다 차주? 아무도 없는데 어디다 차주?
여러분들, 샹.
위험하죠?
아, 살짝.
네, 안 들어가죠.
김병지 출동하나요?
네, 로빙 패스 로빙주. 자방균, 윤비 가람 가람.
야광 쉣. 야광 쉣.
지단, 윤비 가람. 아, 좆됐쭈. 여기서 뺏기면 안 되죠. 아, 뺏어유. 그렇죠. 뺏었쭈. 골키퍼 돌리고, 다시, 그렇죠. 잘하죠.